나는 부경대학교 이공학번. 요즘 코로나 때문에 종일 마스크를 끼고 다닌다. 마스크로 인해 발생한 피부 트러블. 앰플도 써보고 크림도 발라보고 마스크팩도 해보았지만 다 소용없었다.
어, 주식회사 제이티에스인더스트리 대표 유세훈입니다. 저희 회사는 피부 치료용 레이저를 제조하고 있는 의료기기 전문업체입니다. 어, 그래서 일 년에 특허 출원을 세 건 이상, 어, 디자인 출원 두 건 이상, 그래서 한 다섯 건 정도 평균적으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이브리드 피코젯은 각 피부 상태에 알맞는 어, 솔루션을 선택해서 다양한 피부 개선 효과를 누리는 것은 물론 어, 시술 후에도 세포 분열을 통해 지속적으로 피부 진피층이 건강해지는 장비입니다. 고통과 피부 손상 없는 비침습 케어 기술 전문, 피부 상태에 따른 효율적 맞춤 케어, 정화된 고압산소로 피부 흡수력 극대화, 맞춤형 피부 관리 시스템 하이브리드 피코젯. 저희 회사의 목표는 지금 현재는 이제 비투비 기업 간에 관련해서 이제 제품을 개발하고 그다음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비투씨 제품 또한 자체적으로 저희 회사가 개발해서 비투비 시장에 진입해서 큰 매출을 또 이룰 그 꿈과 포부가 있습니다.